자, 이 문제에서 fx가 요런 그래프래요. 근데 얘가 y는 5랑 만난대. 이때 x좌표가 작은 것부터 차례대로 ABC인데, 자, BC의 길이는 AB 더하기 6이고, 삼각형 AOB의 넓이가 2분의 15래. 이걸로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자, 이거는 얘 봐봐. 일단 여기가 높이가 5죠. 그 다음 밑변 곱하기 높이네. 그러면 2분의 1 선분 AB 곱하기 5, 얘가 2분의 15. 그래서 선분 AB는 3이네. 그러면 AB를 구했네? 그럼 여기 AB가 3이네. 그래서 BC가 9구나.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잘 봐봐. 여기서 중요한 게 지금 얘가 y는 5에서 싹 그어버렸죠? 그럼 이렇게 얘가 주기가 이렇게도 될 수도 있어. 오케이? 그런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y는 5를 기준이었으니까 이렇게도 한 사이클이에요. 왜? 이렇게 놓고 또 이거 똑같이 이렇게 그려봐요. 한 사이클이네. 그래서 여기가 BC가 9, AB가 3. 그래서 한 주기가 12구나. 한 주기가 12구나. 사인 B분의 파이 X에서 요거 주기죠? B분의 파이. 물론 이제 B 절대값이어야 되는데 B는 0보다 크대요. 그냥 그대로 쓰면 돼요. 사인의 원래 주기는 2파이. 그래서 얘가 12래. 끝이에요. 그래서 이걸로 B를 구할 수가 있겠죠. 자, 파이는 약분되고 넘어가면 B는 바로 6 나오겠죠. 이건 뭐 어렵지 않으니까. 자, 그러면 이제 조금 관점을 바꿔볼게요. 이렇게 있는데 지금 얘가 살짝 내려갔는지 살짝 올라간 것 같기는 해. 근데 그냥 대충 이렇게 맞춰 놓을게요. 이렇게 맞춰 놓고 y는 5가 이렇게 지나가. 그 다음 얘가 주기가 10, 주기가 어딨어? 12니까 여기가 6이야.
여기 12고 그러면 여긴 몇이에요? 여기는 3이죠? 근데 금방 여기 뭐였어? A였고 여기 B였거든? 아, 여기 길이 금방 3이라고 우리 얘기했거든. 그럼 여기 반띵 반띵이죠? 그럼 마이너스 1.5 뒤로 가면 여기는 1.5, 2분의 3이 되겠네. A 좌표 나왔다. A가 2분의 3,5네. 아, y는 fx는 a sin b분의 b 구했죠? 6분의 파이 x 더하기 1인데 x에다가 2분의 3. 왜? 지금 a는 바로 2분의 3,5가 이 함수를 지나가잖아. 대입이 가능하겠네. 넘어가면 a sin 약분하면 4분의 파이다. 는 4네요. A 2분의 루트 2죠. 얘가 4. 자, 넘어가면 a 루트 2분의 8. 4루트 2가 되겠네요. 그래서 a는 4루트 2가 되고 제곱하면 16 곱하기 2 더하기 36이네요. 32 더하기 36 답은 68. 답은 1번이 정답이 되겠네요.